암 예방도 위험인자를 잘 통제하는 게 중요하고 건강한 식단과 금연, 꾸준한 운동을 통해 우리가 건강을 잘 유지하는 게 우리 할 일이 아닐까요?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암에 대해 비만, 흡연, 혈관 문제, 예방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다뤄보았습니다. 호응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암과 관련한 내용을 올렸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하네요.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란이나 커뮤니티를 통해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능한 한 자료조사를 통해 그 지적 내용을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요.
우리 생활이 서구화하면서 비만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비만이 단순히 뚱뚱하다 그런 문제를 떠나서 암 발병과도 연관이 있다, 이런 사실이 문제인 겁니다. 과체중과 비만이 있으면 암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흡연도 중요하죠. 그런데 흡연을 금하는 것, 요것이 이제 금연이거든요. 그것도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체질량지수 비엠아이는 이십오 점 영에서 이십구 점 구는 과체중이고 삼십 점 영 이상인 사람은 비만으로 계산됩니다. 비엠아이는 자신의 몸무게 킬로그램을 자신의 키의 미터 값의 제곱으로 나눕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똑같은 계산 방식을 하지만 해석이 조금 다릅니다. 같은 연령도의 평균값 요거하고 비교하죠.
과체중이나 비만인 사람이 위험도가 더 높은 암은 열세 가지로 식도암, 유방암, 대장암, 자궁암, 쓸개암, 위암, 신장암, 간암, 난소암, 췌장암, 갑상선암, 뇌암, 다발성 골수암입니다. 물론 과체중이나 비만이 있다고 해서 누구나 암에 걸린다는 뜻이 아니고 확률이 더 높다는 의미입니다. 과체중과 비만은 만성염증과 인슐린 저항 등 신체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고 이것이 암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그러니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흡연을 통해 연기에 칠천여 화합물이 나오는데 그중 칠십여 가지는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연히 금연이 중요할 수밖에 없겠네요.
일반적으로 상처가 생기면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새로운 혈관과 림프관이 필요한데 그 과정은 혈관 신생과 림프관 신생으로 형성됩니다. 혈관을 통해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된다는 사실을 암세포도 알기 때문에 혈관 신생을 통해 영양소를 공급받고 전이에 활용합니다. 암세포의 증식과 전이성 확산, 요것이 산소와 영양소를 어떻게 공급하느냐, 적절한 공급과 노폐물 제거에 달려 있습니다.
혈관 신생은 활성화제와 억제제 분자 모두에 의해 조절됩니다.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 암세포는 직경이 일에서 이 세제곱밀리미터까지 성장한 후 멈췄지만 혈관 신생이 가능한 부위에 배치하면 이 세제곱밀리미터 이상으로 성장했고 혈관 지지가 없으면 종양은 괴사나 심지어 세포 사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암세포는 성장과 전이를 위해서라도 혈관에 접근해야 합니다. 세포 독성 요법은 암을 직접적으로 억제하고 혈관 신생요법은 암을 간접적으로 억제합니다. 세포 독성 요법은 항암제를 연상하면 되고 암도 혈관에 접근해야 하기 때문에 혈관 접근을 제어하는 것을 혈관 신생요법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종양 혈관은 비정상입니다.
모든 질병이 그렇듯이 암도 걸리지 않고 예방하는 게 가장 좋겠죠. 백 퍼센트 예방할 수 있는 암은 없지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예방할 수 있다는 게 더블유에이치오의 주장입니다. 아, 그러니까 암의 위험 요소는 줄이는 게 상책이겠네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암을 예방할 수 있다는 주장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암의 위험 인자로는 흡연, 알코올 섭취, 물리적인 활동성 저하, 비만과 감염, 환경오염, 석면과 같은 직업성 발암물질이 있고, 평소 우리가 유의해야 할 것은 자외선 노출, 의학용 방사선 노출 등이 있습니다.
자외선은 태양에서 지구로 오는 빛 중 에너지가 커서 암을 유발할 수 있고 엑스레이, 엑스선 씨티, peet 등은 우리가 의학적으로 이용하지만 너무 많이 쪼이면 좋지 않습니다. 물론 엠알아이는 방사선 영향이 없으므로 좋긴 하지만 아직은 너무 비싸다는 게 문제죠. 에너지가 큰 방사선에 사람의 세포가 노출되면 디엔에이가 손상을 입어 암세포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이죠. 환경오염으로 인한 발암물질 흡수도 문제가 되겠네요. 발암물질은 몇 가지로 분류하는데 과학적으로 암을 생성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 일 급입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암을 예방하려면 가능한 한 이런 것들을 의도적으로 피해야겠습니다.
암 예방도 위험인자를 잘 통제하는 게 중요하고 건강한 식단과 금연, 꾸준한 운동을 통해 우리가 건강을 잘 유지하는 게 우리 할 일이 아닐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를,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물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즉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실 겁니다. 댓글란과 커뮤니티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의견을 펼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건강과 관련한 소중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영상에서 다루길 원하는 아이디어 이런 게 있으면 댓글란, 커뮤니티 그런 곳에 그 의견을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자료조사를 통해서 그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